여러분, 세계에서 가장 혁신적인 기업 어디죠? 애플이죠. 그러면 씨이오는 누굴까요? 누구나 다 스티브 잡스를 얘기합니다. 생전에도 또 사후에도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는 아주 대단한 씨이오입니다. 그의 연설, 말하기 특성, 경영철학 살펴볼 그런 시간입니다. 서대문의 파랑나비 유능한 혁신가 시사도민고 김홍국TV 힘차게 시작합니다. 많은 관심, 응원, 참여, 좋아요, 댓글 공유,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자, 잡스, 스티브 잡스 익숙하죠? 미국의 사업가, 발명가, 기업가, 그리고 애플 주식회사의 공동 창업자, 회장, 씨이오로 알려져 있습니다. 혁신적인 제품과 혁신적인 제품과 소비자 기술 분야에서 대단한 업적을 남겼습니다. 스티브 잡스는 천구백오십오 년 이월 이십사일 샌프란시스코에서 태어났습니다. 생물학적 부모는 대학원생인 조앤 슈빌, 그리고 시리아 출신의 압둘 파타 잔달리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결혼을 하지 않았고 스티브 잡스는 폴과 클라크 잡스 부부에게 입양됐습니다. 그래서 잡스로 불립니다. 리드 칼리지에 입학했지만 육 개월 만에 중퇴를 했습니다. 계속해서 대학 강의를 청강하고 서예 및 캘리그래피 등의 수업을 통해서 그런 위대한 성장을 만들어냅니다. 천구백칠십육 년 스티브 워즈니악과 함께 애플을 공동 창업했습니다. 애플 투를 비롯한 여러 성공적인 제품을 개발하고 개인용 컴퓨터의 대중화를 이끌었습니다. 그는 혁신을 가장 중시합니다. 혁신을 중심으로 한 디자인, 사용자 경험에 대한 집중으로 그는 새로운 영역을 개척했습니다. 제품의 디자인에 대해서, 디자인에 대해서도 매우 까다롭기 때문에 완벽한 제품을 만들어내는 그런, 어, 역할을 했고요. 또 사용자들에게 새로운 경험을 주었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애플에서 사는 잡스는 넥스트, 넥스트라는 회사를 만들었죠. 그리고 구십칠 년에 애플이 넥스트를 인수하면서 잡스는 애플로 복귀합니다. 애플의 씨이오로 임명되어 아이맥, 아이파드, 또 아이폰, 아이패드, 아이자로 시작하죠. 혁신적인 제품을 만들면서 애플을 세계 기업으로 다시 만들었습니다. 잡스의 혁신과 디자인은 놀라울 정도입니다. 그는 이를 통해서 세계인들을 놀라게 했고 아름다운 디자인을 만들었습니다. 그는 디자인은 단지 어떻게 보이는지만이 아니라 어떻게 보이는지만이 아니라 어떻게 작동하는 것인가 라는 그런 유명한 말, 말도 남겼습니다. 잡스의 리더십, 열정적이고 집중력이 강한 리더십, 카리스마가 뛰어났습니다. 자신의 비전에 대한 강한 신념을 갖고 있었고 팀원들에게 이를 전달해 동기부여했습니다. 그는 여러 가지 검정색 터틀넥, 또 청바지를 입고 각종 브리핑을 하고 프레젠테이션하는 그의 모습, 우리나라 씨이오들도 잡스를 본따서 청바지 입고 브리핑을 하는 그런 일이 많았습니다. 지금도 많죠? 단순하고 효과적인 그런 브리핑을 통해 세계를 놀랍게 했습니다. 그런 혁신적인 업적으로 많은 상을 수상했습니다. 국립기술메달, 또 대통령 자유훈장, 타임지의 올해의 인물 선정 등 수많은 그런 사회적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천십일 년 시월 오일 췌장신경 내분비 종양으로 사망을 했습니다. 많은 충격을 받았죠.
그가 좀 더 오래 살았으면 세계의 기술산업과 또 정보기술은 더 많이 발전했을 텐데요. 전 세계는 안타까움에 그를 그리워하고 있습니다. 그는 애플의 씨이오로서 혁신적인 리더십, 스피치 특성을 보여줬습니다. 한번 살펴보시죠. 역시 첫 번째 리더십의 요소인 비전과 열정입니다. 그는 나는 언제나 인류에 큰 영향을 줄 수 있는 제품을 만들고 싶다 라는 말을 하곤 했습니다. 어휴, 대단하죠. 그는 이렇게 사람들이 원하는 제품을 만들기에 끊임없이 노력했고 성과를 만들어냈습니다. 두 번째는 혁신과 단순함입니다. 혁신이 가장 중요한 화두였습니다. 단순하고 직관적인 디자인을 통해 사용자의 경험을 개선하고 혁신적인 기술을 제품에 적용했습니다. 컴퓨터의 원형 또는 곡선 디자인이 들어간 것은 잡스 때문이죠. 잡스는 완벽주의, 제품에 대한 완벽주의를 또 가지고 있었습니다. 제품의 세부사항까지 꼼꼼하게 챙기고 품질과 디자인에 대한 높은 기준을 유지해 결국은 이렇게 애플과 아이폰이 세계 주목을 받는 역할을 했습니다. 고객 중심의 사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고객이 무엇을 원하는지 알게 해주는 고객 조사를 했다. 그러나 그것은 고객들이 무엇을 원하는지를 알게 해주는 것이었다 라고 말했습니다. 모든 것은 고객이 좋아하느냐 여기 달려 있었죠. 그의 열정적인 프레젠테이션과 소통도 중요합니다. 그는 제품의 기능과 특징을 명확하게 설명하고 청중을 감동시키는 프레젠테이션 스킬, 그런 기법을 가지고 있었고요. 청바지 입고 항상 프레젠테이션 말하는 그의 모습 인상적입니다. 단결, 단합의 팀워크도 그는 중시했습니다. 나는 항상 최고의 사람들과 함께 일하려고 노력한다. 그리고 그들이 서로 협력하고 단결되도록 돕는다라고 말하곤 했습니다. 그의 팀은 최강이었습니다. 일곱 번째는 집중력입니다. 그는 제품의 핵심에 집중하고 불필요한 기능을 제거해서 제품의 사용성과 품질을 향상시켰습니다. 여덟 번째는 경쟁심과 이를 통한 승리였습니다. 그는 항상 경쟁 업체보다 더 나은 제품을 만들기에 노력했고 경쟁 업체에 대한 비판적인 태도를 보이면서 자신의 제품을 최고의 그런 성과로 만들어냈습니다. 역시 아홉 번째는 강력한 리더십입니다. 제품을 직접 디자인하고 팀원들을 동기부여하며 애플의 비전을 실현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남들에게 휘둘리지 않았죠. 그것이 바로 잡스의 힘이었습니다. 스티브 잡스의 유산은 세계적인 성과를 만들어내는 혁신적인 제품, 기술을 우리가 만들 수 있다는 인류에게 희망을 준 것이었습니다. 그는 많은 영감을 줬고 그가 남긴 희망과 열정의 그런 유산은 지금도 전 세계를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 스티브 잡스는 혁신적인 리더십과 스피치 특성을 통해 세계적인 기업을 만들어내는 과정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우리도 이를 통해서 많은 영감을 받고 있고 우리도 그렇게 해내야 됩니다. 특히 창의적이고 혁신적이고 단합 잘하는 우리 한국인들, 스티브 잡스처럼 잘할 수 있을 겁니다. 우리가 좀 더 힘을 모으고 노동자도 배려하고 또 기업의 성장도 배려하고 하면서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와 평화를 지키는 것, 바로 경제가 꽃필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함께 하시죠.